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어, 고난주간입니다. 저는, 어, 고난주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예수님의 그 고난을, 어, 묵상해야 하는데 그것을 묵상하기보다는, 어, 저의 고난에 더 집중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 한없이 떨어진 그 자존감으로 인해서, 어, 회복되지 않고, 음, 어려움 가운데 있고 계속 그것만 묵상하는 제 자신을 좀 바라보게 됐어요. 그래서, 어, 주님, 제가 어느 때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라고 불평하기도 하고 또 울면서 그렇게 기도한 적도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은, 어, 내가 간구할 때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말씀을 저에게 주시면서, 어, 송이야, 네가, 어, 나에게 기도하고 간구하면, 어, 내가 응답해 주겠다. 너에게 힘을 더해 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 위로를 받았습니다. 어, 세상의 그 어느 것에도 위로를 받지 못하고, 어, 막막하고 힘든 그런 시기였는데 주님께서 내가 기도할 때 응답해 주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신다는 어, 이 말씀을 좀 붙잡고 오늘 하루 살아가려고 합니다. 어, 요즘 다들 힘드시죠? 음, 각자 어렵고 힘든 일들이 있을 때마다 어, 그러니까 사람이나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말고 간구할 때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는, 그리고 우리의 영혼에게, 우리의 영혼에 힘을 부어주시는, 그리고 우리를 강하게 하신 그 주님을 좀 바라보면서 그 주님께 우리의 어려움과 아픔과 힘든 것들을 조금 고하고 간구하면서 주님 함께 해주세요라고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럴 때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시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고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이 말씀을 좀 붙잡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나를 또 구원하여 주신 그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나에게 힘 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나를 살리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그 예수님을 좀 묵상하며 나아가는 그런 귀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지금도 나와 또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좀 믿으시면서 우리 주님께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라는 찬양이 생각이 났어요. 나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또 강하게 하시고 나의 모든 것 되어주신다는 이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힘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 그 주님 안에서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그 사랑의 주님을 묵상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하실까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십자가 죄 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주님, 우리가 약할 때 강함 되어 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그 주님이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 있어서 낭망되고 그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일어나지 못하겠어도 주님께서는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시고 내가 주님께 간구할 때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내가 너의 영혼을 구하고 강하게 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여 주시는 분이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제가 겪고 있는 이 고난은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그 사랑을 묵상하고 나를 살리시려고 이 땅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날마다 묵상하고 또 경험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약할 때 강함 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쓰러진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를 일으키시고 함께 가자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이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예수님의 그 성품을 따라 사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예수님처럼 삶으로 복음을 전하는 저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